안녕하세요. 일곱빛 자원봉사터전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퍼시 비시 셸리 시인의 서풍에 부치는 노래라는 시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주는 시를 감상하시면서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서풍에 부치는 노래, 퍼시 비시 셸리. 오 나를 일으키려마, 물결처럼, 잎새처럼, 구름처럼 우주 사이에 휘날리어 새 생명을 주어라. 그리하여 부르는 이 노래의 소리로 영원의 풀무에서 재와 불꽃을 날리듯이 나의 말을 인류 속에 넣어 흩어라. 내 입술을 빌려 이 잠자는 지구 위에 예언의 나팔 소리를 외쳐라. 오 바람아, 겨울이 만일 온다면 봄이 어찌 멀었으리요. 잘 감상하셨나요? 여러분은 이 시를 읽고 무슨 생각이 들었나요? 저는 이 시가 고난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정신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시인은 당시 암울했던 영국의 귀족사회가 반드시 사라지고 밝은 미래가 올 것이라는 기대로 겨울이 만일 온다면 봄이 어찌 멀었으리요 라는 구절로 인상 깊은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겨울이 지나가면 봄이 온다는 모두가 알고 있는 자연의 섭리를 말하는 것이 아닌 고난 속에서도 이 힘든 시기가 금방 지나가고 밝은 미래가 곧 다가올 것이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구절인 것 같습니다. 저는 힘든 일이 찾아올 때마다 항상 날이 밝기 직전에 항상 가장 어둡다라는 명언을 생각합니다. 이 고난이 저를 새로운 빛으로 만들어줄 것으로 생각하며 제가 세상을 비추며 떠오르기 위해 희망을 잃지 않고 노력합니다. 저에게 매번 찾아오는 고난인 시험은 정말 힘겹지만 저의 꿈을 이루는 단계를 한 계단, 두 계단 올라가는 것으로 생각하며 이겨냅니다. 우리에게는 각자의 다른 고난과 힘든 계단들이 찾아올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찾아올 봄을 생각하며 겨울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비록 힘들고 지칠지라도 차가운 겨울은 더욱 따뜻한 봄을 빛내주기 위한 차가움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겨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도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찾아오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더 많은 시를 감상하고 싶으시다면 일곱빛 자원봉사터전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하세요.